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저는 은설쌤입니다. 여러분, 저랑 오늘 알씨 마지막 파트인 파트 팔 공부해 볼 건데요. 파트 팔 글이 조금 많아서 여러분 버거울 수 있지만 선생님과 함께 재밌게 수업해 볼게요. 자, 저랑 연습 문제 볼 건데 여러분 파트 팔 문제를 푸실 때 절대 지문부터 먼저 보시면 안 되고 질문 먼저 꼭 확인을 해주세요. 질문을 먼저 확인을 하면 내가 어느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겠다라는 게 생기거든요. 자, 질문 한번 봅시다. 자, 티켓이 얼마냐, 티켓의 가격을 궁금해하고 있는 질문이니까 우리 여기서 어디를 봐야겠어요, 여러분? 여기 있는 티켓 가격을 봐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 삼 번을 정답으로 골라주시면 되고 답안지에 삼 번 란 까맣게 칠해주시고 이 문제는 연습 문제니까 이 문제의 답을 답안지에 옮겨 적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 다음 실제 문제 이 답부터 답안지에 꼭 옮겨 칠하실 수 있어야 돼요. 저랑 문제 한번 볼게요, 여러분. 미리 문제 꼭 먼저 풀어 오셔야 됩니다. 사십팔 번 여러분 여기 있는 표를 먼저 보면 이 표가 어떤 것에 대한 건지 지금 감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질문부터 먼저 꼭 보라고 하는 겁니다. 질문 해석 잘 해보셔야 되고요. 볼게요. 자, 어떤 영화가 가장 좋은 점수를 받았는가가 궁금한 거고요. 자, 우리 보기도 먼저 같이 볼게요. 자, 일 번에 The Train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 The Train. The Train 어디 있나요? The Train 여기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Super Pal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거 House Party five 여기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얘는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 가장 좋은 점수를 받은 게 누구냐 궁금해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봐주시면 됩니다. 세 개 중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거 우리 House Party five 정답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죠. 여러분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우리 다음 문제 사십구 번 가볼게요. 질문 해석 잘 해보셔야 됩니다. According to the table, 표에 따르면 which of the following is true? 다음에 어떤 것이 사실인가? 자, 우리 일 번 보기부터 먼저 볼 건데 보기 읽으실 때 대문자, 키워드 잘 잡아가지고 한번 문제 풀어보실래요? 자, Rainbow Rocket 어디 있냐면 지금 마지막 칸에 있고요. 앞에서 more women than men saw Rainbow Rocket. 남자보다 더 많은 여자들이 이 영화를 봤다. 그럼 우리 남자랑 여자 관객 수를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남자의 수가 훨씬 많습니다. 우리 일 번은 오답이 되겠죠.
두 번째 거, the most popular movie. 자, 가장 유명한 영화라는 걸 우리 어디를 보면 알 수 있을까요? 가장 유명한 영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봤다라는 얘기니까 요 부분을 봐주시면 돼요. 그쵸? 가장 유명한 영화가 가장 낮은 점수를 가지고 있다. 가장 유명한 영화 보실래요? 우리 The Train이라는 요 영화가 되겠고요. 요 영화의 movie score 보시면 가장 낮다는 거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우리 정답 이 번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삼 번의 Super Pale 한번 찾아보시고요. Super Pale had the least viewers. 가장 관객 수가 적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어때 여러분? 얘보다 관객 수가 적은 거 Rainbow Rocket 있잖아요. 그래서 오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정답 이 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고요. 자, 오십 번 한번 볼 건데요. Letter에 따르면 What will happen on October twelfth? 자, 요 부분 키워드 잡아가지고 한번 찾으러 가볼 건데 여러분 요런 letter를 읽을 때 누구한테 쓰는 건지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부터 먼저 확인하시면 좋아요. 자, 누구한테 쓰는 거냐? 부모님들한테 쓰는 거고요. 나라는 사람 신분이 뭐예요? 나라는 사람은 elementary school, 초등학교 교장님입니다. principal. 됐죠? 그래서 여기 있는 parent는 부모님이 아닌 학부모님이구나 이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 있겠죠. 자, 우리 시월 십이일 찾으러 가볼 건데요. 요 부분에 있습니다. 우리 위에 한번 읽어볼게요. We're writing. 우리는 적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적냐면 너한테 알리기 위해서 적어요. 자, inform은 알리다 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글을 읽으실 때 이렇게 밑줄을 그으면서 읽으시면 잘 눈에 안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잘라가지고 한번 읽어보세요. We are writing. 우리는 적는다. 뭐 하기 위해서? 알리기 위해서예요. 너에게. 어떤 것을 알리냐면 여기 that절 끝까지 묶어 보실 수 있고요. 자, 주어 볼게요. The field trip은 체험학습이에요. 체험학습인데요. 여러분 학교에서 체험학습 어디로 가는지 궁금하지? 뒤에 나와져 있습니다. 어디로 가냐면 to the Museum of Modern Art in Chicago로 체험학습을 가는 거예요. 언제요? 이번 달에요. 근데 그 체험학습이 will be postponed. 자, 이 postpone 단어 알아두셔야죠. 연기하다, 미루다 라는 뜻이에요. 연기가 될 거래요. 궁금하죠, 여러분? 왜 연기가 될까? 뒤에 조금 더 읽어볼게요. 자, 그 체험학습은요, 옮겨졌는데요. 시월 십오 일로 연기가 되었다, 옮겨졌다. 그 다음 문장, 우리는 결정을 했는데 뭐 하는 걸 결정했냐면 to change the date of the trip. 체험학습의 날짜를 변경하기로 결정했고요. 왜? In order to see, 보기 위해서입니다. 뭐를요? The museum's new exhibit. 새로운 전시를 보기 위해서. 뭐에 관한 거? 애니메이션에 관한 거고요. 그게 언제 있을 거냐? Which will open on October twelfth. 아, 새로운 전시가 시월 십이 일 날 있을 거라서 날짜를 옮겼구나. 우리 시월 십이 일 날 A번에 Museum will open an exhibit. 전시회를 열 것이라는 거 정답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죠. 자, 오십일 번 한번 봅시다. Which of the following is mentioned? 다음에 어떤 것이 언급이 됐는가? 뭐에 관해서? 체험학습에 관해서. 우리 안 읽은 부분 한번 읽어볼게요. If your child will not be on the field trip, 너의 자녀가 체험학습에 올 수 없으면, 자, field trip 체험학습. 자, please call my office. 내 사무실로 연락을 주세요. 라고 되어져 있죠. 여러분, 이런 지문 읽으실 때 이렇게 대명사, 여러분, 대명사. 잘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나가 누구예요? 바로 교장님이었죠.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내 사무실로 연락 주세요 라고 해석을 하는 게 아닌 교장실로 전화를 주세요 라고 해석을 해보실 수 있어야 돼요. 너네 자녀가 체험학습에 못 간다면 내 사무실, 즉 교장 사무실로 연락을 주세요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For more information about the exhibit, 전시회에 관한 더 많은 정보를 위해서 please visit 이 웹사이트 방문해 주세요 라고 되어져 있죠. 우리 일 번, 이 번, 삼 번 한번 볼게요. 자, 일 번에 체험학습이 연기가 될 건데요. 만약에 날씨가 안 좋으면, 자, 연기가 되긴 됐는데 날씨 때문에 연기가 된 게 아니죠. 새로운 전시회가 열리기 때문에 그 전시를 보기 위해서 옮긴 거라는 거 일 번 오답이고요. 자, 이 번에 departure time. departure는 출발이란 뜻이에요. 출발 시간인데요. 학생들을 위한, 자, 각 등급에서 학생들의 출발 시간이 will be different, 다를 것이다. 나와져 있지 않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삼 번에 학부모님들은 should call the principal, 교장 선생님한테 연락을 해야 된대요. 뭐 하면 그들의 자녀가 체험학습 참가할 수 없으면 우리 삼 번 정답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죠.
자, 오십이 번 한번 볼게요. 자, 메시지에 따르면 레이니 씨가 무엇을 했는가 한번 봅시다. 자, 우리 키워드 레이니 씨 찾으러 갈 건데요. 위에 우리 이메일 한번 볼게요. 자, 레이니 씨는 지금 받는 사람이고요. 주는 사람이 캔데이스 씨입니다. 뭐에 관한 거냐면 텔레비전 쇼에 관한 거고요. 한번 읽어볼게요. 자, 레이니에게 Hi there, 안녕. I saw you. 자, 여기 있는 you가 누구예요? 대명사 항상 잘 봐야죠. 여기 있는 you, 레이니 씨입니다. 내가 너를 봤어요. 어디에서 봤냐면 텔레비전에서 봤고요. 지난 밤에요. 자, 이 사람 누구였냐면 contestant, 콘테스트 참가자예요. 레이니 씨가 콘테스트를 참여한 참가자였나 봐요. On School Singers two, 여기에서. 그래서 여기 있는 레이니 씨는 이 콘테스트에 참가한 사람이 되겠죠. I haven't seen you, 너를 본 적이 없습니다. Since last April, 지난 사월 이래로. And I was surprised, 나 놀랐어요. 너를 보게 돼서요. 근데 너가 뭘 했냐면 singing on television 이라고 되어져 있네요. 자, 그래서 레이니 씨는 콘테스트에 나가서 노래를 부를, 노래를 부른 사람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오십삼 번 한번 볼 건데요. Which of the following is suggested? 다음에 어떤 것이 나타나져 있는가? According to the message. 이 편지에 따르면 이어서 읽어볼게요. I really hope you win. 나는 정말 바란다. 너가 이기기를. We always knew. 우리는 항상 알았어. You would become. 너가 될 거라고. 무엇이? Famous. 유명해질 거라고요. 언제? Someday. Someday는 언젠가란 뜻이에요. 너가 언젠가 유명해질 수 있을 거라는 거 우리 알고 있었어. You were the best singer in our class. 우리 반에서 노래 제일 잘 부르는 사람이었잖아. 우리 일, 이, 삼 번 중에서 삼 번을 정답으로 골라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받는 사람, 주는 사람 둘이 같은 반이었구나. 한때, 여기 있는 once, 한때란 뜻이죠. 자, 우리 다음 오십사 번 한번 가볼게요. According to the passage, 글에 따르면 which of the following did Thomas Edison do? 토머스 에디슨이 한 게 다음에 어떤 것이냐라는 질문입니다. 아이고, 글이 많네, 여러분. 저랑 같이 읽어볼게요. 여러분, 제목부터 먼저 읽는 거 잊지 마세요. 자, Thomas Edison did not invent the light bulb. 뭐래요? 여기 있는 invent는 발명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했다라고 알고 있죠? 근데 제목에서 뭐래요? 이 사람이 전구를 발명한 게 아니었대요. 읽어볼게요. 자, most people think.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자를게요. Thomas Edison invented. 이 사람이 발명을 했는데요. 전구를 발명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according to some historians, 사학자들에 따르면요. 그러나 뭐래요? Before Edison, 에디슨 전에 there were about twenty people. 대략 이십 명의 사람들이 있었대요. 어떤 사람들이에요? Who invented electric bulbs. 전구를 발명한 사람들이에요. 됐죠? 자, Thomas Edison is credited. 여기 new credit, 요거 단어 알아두셔야 되는데 얘가 의미가 진짜 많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인정하다, 칭찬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 지금 동사 자체가 수동이다 보니까 이 사람이 인정을 받았어요. 발명한 것으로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단어는 사실은 돈을 계좌에 입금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어, credit 뭐 몇 달러를 to my account. 나의 계좌에다가, account가 계좌란 뜻이거든요. 나의 계좌에다가 얼마만큼의 돈을 입금하다라고 쓸 수 있는 단어이고요. 그리고 요 단어 아마 여러분 명사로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credit card. 우리 뭐라고 하나요? 신용카드라고 얘기를 하죠. 신용이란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칭찬이란 뜻도 있어요. 너 칭찬을 받을 만하다라고 할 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You deserve a credit. You deserve a credit. Deserve가 받을 만하다. 어떤 자격이 있다라는 뜻으로 칭찬을 받을 자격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요 단어 의미가 정말 많은데 다 알고 가시면 좋아요. 자, 우리 이어서 읽어볼게요. 토마스 에디슨이 인정을 받았는데 발명한 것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왜 인정을 받았냐면 이 사람이 찾아냈어요. 쉬운 방법을요. 뭐 하는 쉬운 방법이에요? Manufacture, 생산하다라는 뜻이에요. 생산하다. 약간의 이제 좀 뉘앙스를 살려보면 여기는 manufacture, 뭐 물건 한두 개를 생산을 하는 것보다 보통 이제 대량 생산하다라고 해서 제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전구를 판 쉬운 방법을 찾은 것으로 유명하고 인정을 받았대요. 한번 골라볼까요? 자, 일, 이, 삼 번 보시면 이 번 정답으로 골라보실 수 있습니다. 토마스 에디슨이 전구를 만들었는데요. 팔기 쉽게 만들었다. 요거 오형식 한번 적어보실래요? 뒤에 목적어 light bulbs, 그 목적격 보어 자리에, 아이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easy라는 형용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번 정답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죠.
자, 오십오 번. According to the passage, 글에 따르면 Who was Antonio Meucci? 안토니오 무치가 누구였는가? 우리 안 읽은 부분 이어서 읽어볼게요. 자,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여기 뒤에부터 읽어봅시다. 자, 이 사람이요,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 중간에 himself는 그냥 이 사람이 직접이라는 의미를 강조하고 싶어서 붙어져 있는 재귀대명사라고 생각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he가 누구였어, 여러분? 토마스 에디슨이 thousands of inventions, 발명품들이 엄청 많다고 이제 생각을 해요. But actually, 근데 사실은 he did not. 이 사람이 가지고 있진 않았다라는 뜻인 거고요. He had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어떤 사람들이에요? Working he, in his laboratory. 이 사람의 실험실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대요. It was they. 토마스 에디슨이 아니고 그 실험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누구였대요? Who came up with inventions. Come up with, 요거 단어 알아두실래요? Come up with. 생각해내다 라는 뜻이에요. 토마스 에디슨이 아니고 실험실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발명품들을 생각해낸 그들이었다라는 뜻인 거죠. 자, 우리 아직 키워드 안 잡혔습니다. 안토니오 무치 찾으러 가야죠. 자, people hold many mistaken ideas. 사람들이 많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에 관해서요? 어, inventors, 발명가들이랑 그 다음에 그들의 업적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잘못 생각을 하고 있대요. 자, people often think, 사람들은 가끔 생각을 하는데요. The telephone was invented by Alexander Graham Bell. 이 사람에 의해서 telephone, 전화기도 발명이 됐다라고 생각을 한대. 자, 근데 뒤에 뭐래요? 안토니오 무치, 우리 키워드 잡혔죠? 안토니오 무치가 그러나 created a telephone much earlier. 이 사람이 실제로 전화기를 발명을 했다. 언제 전에? 벨 전에. 그 다음 문장, strangely, 이상하게도 it was Thomas Edison, 에디슨이었는데요. Not Bell, 벨이 아니고 어떤 사람이에요? Who made, 자, 여기 지금 앞에 수식하고 있습니다. 토머스 에디슨 수식하러 갈게요. 에디슨이었는데 어떤 사람? Who made, 자, 여기 있는 made 우리 오형식 동사이고요. Saying hello, 안녕이라고 인사하는 것을 만든 거예요. 뭐 할 때? When answering the telephone, 전화에 응답을 할 때 안녕이라고 인사하는 것을 유명하게 만든 사람이 누구래요? 토마스 에디슨이었다. 자, 우리 안토니오 무치 실제로 누구래요? 전화기를 만든 사람, inventor of the telephone이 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 자, 우리 요렇게 해서 파트 A까지 중급 마무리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고 저랑 고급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